이재명 차에서 눈 찌르는 연습 중. 이재명 도착, 이재명 도착, 이재명 발생. 정말 잔인한 사람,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. 저 왔습니다. 저 카니발이거든요. 자, 이재명 도착했습니다. 면상 사탄의 얼굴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시리얼 킬러 등장. 키높이 구두를 좀 세게 한 것 같네요. 마스크 쓰네요. 마스크 안 쓰고 내렸다가 내리자마자 마스크부터 착용하는 본인의 면상을 가리는.
본인이 정치하지 말라고 그랬는데.
저승사자! 저승사자!
정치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 예? 본인이 정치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.
저승사자!
어떻게 생각합니까?
자, 이제 나올 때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저승사자 없습니다.
네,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나옵니다, 나옵니다. 자, 저승사자 갑니다. 다음은 누구입니까? 저승사자! 저승사자! 다음은 누구입니까? 저승사자! 악마, 악마! 저승사자! 여섯 번째 누구야?